저희는 오늘 오락실에서 다섯 개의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. 이길 때마다 상금을 드릴 거예요. 운섭아, 너는 내 구독자잖아. 친구긴 하지만 나의 구독자잖아.
그렇지.
어, 내가 널 왜 불렀냐면은 너가 구독자니까 나랑 게임을 해서 네가 이길 때마다 상금으로 십만 원씩 줄게.
어, 진짜?
어, 진짜로.
오.
진짜로. 근데 못 이기면은 그냥 하나도 없어.
음, 어차피 못 이겨도 나는 잃어버리는 게 없으니까 좋은 거네.
뭐?
게임하면 항상 내가 이겼잖아. 자신 있어?
<laughs>
다섯 게임이고 오십만 원인데?
응.
오, 와이프.
구독자잖아. 네가 그래도 처음 나의 구독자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응.
제가 오늘 다 따가겠습니다.
<laughs>
내가 일 피지?
어, 네가 에피. 야, 나 이거 근데 안 해본 지가 오래돼가지고.
나도 지금 아예 뭐 누가 누군지도 헷갈려.
음. 다시 말할게. 이기면 십만 원이야, 여기서.
오케이. 어, 접수 완료.
오기 십만 원 적립이야. 어.
뭐야? 뭐야, 나, 나 본 적이 없는데?
시간, 시간 초과로 됐나 보다.
몰라. 그냥 하자. 키가 뭐가 뭔지도 잘 모르겠어.
나도 몰라.
좀 알아보고 할까, 우리? 둘 다 모르니까.
그러니까, 조금 알아보고 하자.
어. 오! 아유, 뭐 나갔는데, 기술.
<laughs> 이 라운드.
아.
다시 말, 아, 이거 피 그대로야. 이거, 야, 이거 해.
아, 나, 너 근데 한, 너 나머지 애들.
<laughs>
예. 아, 나 쟤 하려 그랬는데, 원래.
아, 잘한다며. 그래서 막 누르, <laughs> 나 막, 막 누르고 있는 거야.
닌 못한다며. <laughs>
시간 초과.
아, 그렇게 누르면 되는 거야?
어, 이거 세대 화나?
오케이. 화는 아까부터 나 있었어.
<laughs>
<laughs> 자리 자꾸 바꿔, 왜.
자식, 일로 와. 아니, 미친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.
저희 십만 원 떼어주세요. <laughs> 너 십만 원.
끝인가요?
친구랑 게임하는 거 아니네요.
이제 솔직히 제가 못하는 게임이거든요.
어.
이겨서 너무 기쁩니다.
<laughs> 운섭아, 지금 일 승 했는데 기분이 어때?
아, 좋지. 아, 말이라고 하냐? 아, 진짜. 너 원래 나한테 안 되잖아. <laughs> 앞으로 너 상금 준비해, 알았지?
<laughs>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해야지.
구독자분들하고 했을 때 이제 게임 고수들 만나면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, 어, 오늘은 돈 많이 따가야지, 그래도.
어. <laughs>
<laughs>
이 자막에 십만 원 띄워주세요. 금액제 계속.
맞아. 꼭 뛰어나라, 계속.
알았어.
잊어버리면 안 된다.
어. 여러분 이제 이 라운드 펀치입니다.
가위바위보 할까?
가위바위보 해?
어.
깔끔하게.
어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<laughs> 아직
<laughs> 가위바위보도 심리전이야. <laughs> 스냅이 안 좋은데?
오. 점점 높게 나온다, 그래도?
깔끔하게.
오.
질 것 같은데. <laughs> 질 것 같은데. 느낌이 너무 안 좋아.
내가 최고 기록에 도전을 한번 해볼게.
와, <laughs> 와, 씨.
아, 기록을 못 깼네. 아.
와. 이십만 원 적립시켜주세요. <laughs> 아, 이게 왜, 왜 그러지? 다음 게임, 다음 게임으로 가시죠, 이제. <laughs> 여러분, 이제 삼 라운드예요. 지금 쌓인 게 얼마? 이십만 원.
이십만 원.
어, 세 번만 네가 다 이기면 돼. 지금까지는 무패야.
그러면 올승?
<laughs> 올승, 올승, 올승 오십만 원.
올승 오십만 원? 어.
정말로. 누가 먼저 할래?
내가 먼저 할게.
이번에는?
이번엔 어, 내가 먼저 할게, 양심상.
그래. 질 거, 질 거 같은데.
자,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선물. <laughs>
Thank you.
사십팔 점. 여러분, 이제 제 차례입니다.
나 내려와, 이제.
아, 내려오는구나.
날라가라, 날라가라. 날라가라, 절로 빠져라.
야.
시간아, 빨리 가라.
야. 금액 띄워줘요. 잠시만. 너가 이제 삼 승.
삼승?
어, 삼 승.
삼승.
여러분, 이제 사 라운드. 사 라운드는 철권으로 가겠습니다.
이상한 애들로 간다.
<laughs> 코리안 파워 갑니다. 코리안 파워. 아, 이게 다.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반칙이잖아. 아, 아.
<laughs>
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.
어. 바꾸, 어, 이게 바꾸는 거네. 야, 뭐야? 이 두 개가 바꾸는 거네. 어우!
나이스! <laughs> 가능성이 보입니다.
우와, 공, 우와!
발차기, 발차기. 잠깐만, 잠깐만.
우와! 그래도 안 된다, 안 된다. 안 돼! 제발!
안 돼.
우와!
괜히 바꿨어. 괜히 바꿨어. 화랑이 사기야, 화랑이. 내가 봤을 때 화랑이 사기야. 내가 화랑을 찾았는데 못 찾았어. 캐릭터를 잘 못 골랐어, 내가.
여러분, 드디어 삼 연패에서 일 승을.
이거 계속 할 수 있는 거야?
다음 게임으로 가시죠, 이제. 이제 마지막으로 final round는 스피드하키로 끝내겠습니다.
라인
자신 있어?
삼 승 일 패?
어, 삼 승 일 패, 삼 승 일 패. 근데 내가 패도 중요하지 않아. 네가 쌓인 구독자로서 적립금이 중요한 거지, 삼십만 원. 여기, 여기 이렇게 띄워줘요. <laughs> 바로 시작하자.
Go! 자, let's go.
어, 어, 여기서 해야 해.
아, 이렇게.
우와! 우와!
와!
오! <laughs> 짜증 거. 야, 이렇게 노려서 하는 게 어딨어. 아니, 나 안, 안 빠지네.
<laughs> 아, 거기 들어가면 그게 안 되네. 역전!
사십만 원 적금해주세요. 네가 이긴 거야. 네가 이긴 거야. 자. <laughs> 총 네가 지금까지 번 돈은 정확히 하면은 다섯 게임 중에 네가 네 게임을 이겼잖아? 그럼 내가 너한테 사십만 원을 줄게.
오케이.
어, 구독자니까 정말로. 어, 좋은 게임이었다.
어, 재밌었다, 진짜. 어, 신박했다, 진짜.
어, 어, 나중에 또 나오자. <laughs> 여러분, 나, 여러분도 구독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초대해서 같이 할 거니까 재밌게 봐주세요. 구독자님, 왜 그냥 가?
어, 왜요? 어, 진짜 주는 거야?
진짜 주지. <laughs> 왜?
오, 예.
어, 다음에 또 나와.
예!
불러줄게. 어.